소림 누나 장민철이랑 김정민 둘이 스타 하는데 중계 가능하신가요?
저 혼자서 중계하는 거예요? 둘이 같이 게임하고?
누님 안녕하세요. 들어오셔도 됩니다. 아, 십 분 동안 팔로우 해야 된대. 아.
<laughs> 아, 그랬어? 아, 민철이가 컷당했어? 아, 그래? 왔어? 민철아 왔어? <laughs> 민철아 오랜만이다.
솔직히 누나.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왜냐맨과 그 다음에 김정민, 더마린이죠. 더마린과 왜냐맨의 대결입니다. 자, 먼저 프로토스 진영 확인하겠습니다. 장민철 선수 왜냐맨입니다. 왜냐맨의 진영. 자, 그리고 한시진영입니다. 제가 도대체 이 친구의 경기를 얼마 만에 중계해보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십수년 만입니다. 더마린 김정민의 진영입니다. 그 예전에는 그냥 더마린이었는데 아이디가 더마린 킴, 조금 더 아저씨 냄새가 나죠. 장민철 프로토스 예전의 기록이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대회에서 이렇게 막 겁나 잘했다, 아, 이런 모습은 사실상 제 기억에 없는 거 보니까 그러진 않았나 봐요. <laughs> 농담이고요. 그렇죠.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지금 밀고 들어오는 테란의 병력이 무서울 수밖에 없어요. 일단은 그렇죠. 앞마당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병력을 줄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탱크 퉁퉁퉁퉁 들어와서, 야, 이거 민철아 쉽지 않겠다. 아, 새로운 vulture들이 추가됐습니다. 요대로만 굳혀지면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굶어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빨리 치고 나와야 되는데, 아, 탱크 하나! 그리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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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러면 뚫어낼 수 있죠. 예, 뚫어낼 수 있습니다. 다 큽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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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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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없는 데거든요. 딱 붙여서 과연 김정민의 반응은? 내렸습니다. 다크! 자, 과연 얼마나, 얼마나? 사 킬, 삼 킬, 칠 킬, 칠 킬까지 하고, 와, 빠르게 다시 다크는 전원 생존. 지금의 다크 플레이는 굉장히 좋았죠. 그리고 입구를 아예 다크 하나로 봉쇄시킨다. 앞마당 쪽에서 공사 시작됐습니다. 아, 이거 타격 있어요. 타격 있습니다. 아우, 그럼요. 버겁습니다. 잡혔고요. 이렇게 되면 그냥 탱크만으로도 퉁퉁 아비터가 나오기는 했거든요. 근데 아비터가 나왔을 때 지상군이 이렇게 전멸을 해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질러 두 기를 지지! 더마린 김정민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장민철 선수는 울어요? 지금? 잠깐만 잠깐만. 지금 <laughs> 브금 소리 뭐야?
아, 진짜 오는 거 아니지? 민철아, 진짜 오는 거 아니지? 자, 이제 두 번째 세트 펼쳐드리겠습니다. 일 대 영으로 더마린 김정민 선수가 앞서 있는 상황이고요. 넥서스 옆에 어? 본진에 이게 근데 패러독스 맵이라서 이렇게 플레이를 하는 것 같아요. 이기도 합니다.
일 년 반복절이니 십팔 년 전이네요. 세월아우.
이천삼 년이요? 세상에, 일주가 세 살 때네요. <laughs> 자, 일단 셔틀이 세 개까지 준비가 됐고요. 아, 자, 왔어요. 자, 왔습니다. 프로토스의 병력. 근데 그래서 가던 길 돌아 세운 장민철.
뭐야? 아!
<laughs> 뭐? 누가 설거지? 이제 누가 설거지지? <laughs>
이 정도면 괜찮아요. 좋아요. 지지!
예!
정글로 가자.
예!
자, 일단 정민이 한번 보겠습니다. 아, 독하게 네오 정글 스토리 간답니다.
어, 잠깐만. 네오 정글. 내가 받아올게. 받았습니다. 네, 독하게 해야죠.
아, 각자 무조건 자기가 이길 것 같은 맵을 선정하고 있는, 있는 거죠, 지금?
받았습니다, 여러분.
자, 네오 정글 스토리에서 펼쳐지는 마지막 세 번째 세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열두 시에 몰래 pylon을 짓고 있는 장민철 선수입니다.
솔직히
Robotics Facility가, 자, 그 사이에 dropship 탱크, 그렇죠. 탱크 있어요. 언덕, 언덕 탱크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 여기에 벙커까지 지으면서, 자, 탱크로, 아, 이런 타격을 줍니다. 테란이 좋, 좋은데, 자, 근데 어쨌든 셔틀 하지만, 아, 벙커를 이미 지어놨기 때문에, 자, 셔틀은 나왔고 리버도 나왔는데 방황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여기 먼저 뚫어내야 되는 게 맞지요. 그리고 벙커 하나 지어서, 아, 상대의 의도도 파악을 다 했어요. 막긴 막았습니다만 사실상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피해가 없지 않죠. 잘 가야 되겠습니다. 잘, 잘, 아주 잘. 일단 내렸어요. 더 들어가다가 터질까봐. 살파! 망했어요. 예, 확장을 가져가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정민이가 괜히 이 맵을 고른 게 아닙니다, 여러분. 신경 쓰고 있죠? 리버! 리버! 아, 이거는 잘 가. <laughs> 더마린 김정민 지지!
아니 저기 언덕이 왜 있어? 무슨 말도 안 되는 맵이야 이거. 와.
어, 저기 좀 추했다고? 아니야 여러분, 이거 추한 게 아니야.
자, 이렇게 해서 결국 김정민 선수가 승리를 거둡니다. 자, 양 선수들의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형.
<laughs> 내가 맵을 좀 너무했지?
오늘따라
아.
아니 저는 거기 언덕이 있는지 몰랐어.
<laughs> 언덕이
아니 근데 형님 이거 제가 알았으면은 셔틀 나와 있었는데.
때 때까지 스피움은 좋습니다만
아, 아, 아.
좋아, 그래. 민철아 만들어.
예, 저, 잠시만요.
뭘 만들어?
진초니까 또.
아,
야, 니네 또 한다고?
아니
야, 삼 전 이 선승이라며. 아니, 나 진짜 어이가 없네.
그 멤버 밑에 분이 자꾸 찍어.
나 돈도 안 받고 하는 중인데.
아이 고맙다. 야.
아이, 왼수들, 이씨.
맵이 뭐였지?
자, 이게 원래 대회에서 끝난 줄 알았던 경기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소림자는 천원 카스나도 잖아요. 왜냐
그러나 이제 뭐 지들끼리 하는 방송이고 지들 마음대로 룰을 바꿉니다. 자, 그래서 삼 전 이 선승이 갑자기 오 전 삼 선승으로 김정민, 어?
괜히 중계했다가 반대성하게 생겼다.
왠지 에스씨브이의 움직임이 입구 쪽만 살짝 가보고 정찰을 제대로 못하지 않았나?
만약에 한 판 더 하면.
야, 상대방의 위치가 어디야? 여기 위치가 맞아?
아, 지금 <laughs> 야, 장민철 똑똑하다.
저 집이죠? 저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다크는 벌써 한 개 왔죠, 여기. 아, 왔네. 근데 다크 하나 들어와가지고 지금 뭐 난리가 났는데요? 살렸어, 살렸어. 근데 아, 우와, 살렸어. 와, 장민철 살아있습니다. 아, 잡혔어요, 잡혔어요. 여기까지. 일단 여기를 장악하겠다. 장악하면 어떻게 되냐? 바로 여기거든요. 아, 일단 이거는 그렇죠. 여기가 조이기를 당하면 프로토스 입장에선 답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네, 뚫어내야 되는 상황이 맞았어요. 아, 하지만 dragoon이 많습니다. 아비터가 받고 그렇죠. 그래, 뭐 probe만 솎아주겠다. 아, 앞마당 막타용. 어, 리콜? 자, 리콜! 본진 됐어요. 나는 쪽수로 밀어붙인다. 타격이 좀 있죠. 양방향이라고 여기도? 아, 여기도 같이 들어갔었네요. 지지!
야, 이거 처음 보는 맵이 나왔네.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는 무조건 김정민이 유리한 맵을 선택한다. 제 observing하는 손모가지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뭘로 골랐어? 쇼다운입니다. 진짜 이게 도대체 언제적 맵이야. 자, 마지막 세트, 다섯 번째 세트의 승자를 가려보겠습니다.
어, 짜자잔, 짜자자잔.
처음 보는 맵인데 왜 이렇게 먼지가 많이 껴있.
몰래 barrack을 짓고 있습니다.
프로토스 선조들이여, 도대체 어떤 싸움을 하신 겁니까? 당신들은 무슨 싸움을 한 겁니까? 프로토스 선조들이여.
요 barrack의 존재에 대해서 신경을 지금부터는 써야 됩니다. 그래서 아, 이거 보세요. 김정민 선수가 괜히 이 맵을 고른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지! 이게 맵이지! 이게 맵이야! 이게 스타크래프트야!
벽이 난다.
이거를 내가 이렇게 하면 민철이는 절대 죽어도 못 막을 것이다 라는 걸 알고 있었던 것이죠. 아, 이 셔틀, 그렇죠. 아, 이러면 요거는, 어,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괜찮게 막았다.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자, dropship. 자, 그러면서 팩토리까지 쭉쭉. 자, 슥, 아, dropship! 잡혔어요. 쪽에 있거나 하진 않아요. 자, 북을 두드립니다. 그리고 셔틀! 셔틀! 리버! 리버! 야, 그래도 어떻게든 병력을 이렇게 저렇게 운영하면서, 야, 가네요, 가네요. 만나겠는데요? 만나요. 오, 탱크 숫자를 줄입니다. 프로토스가, 자, 탱크 숫자를 줄이고 있어요. 근데 이것만으로도, 아, 그렇죠. 아, 진짜 지금 테란이 자원이 없네. 이거 이십 남았는데요? 어, 이러다 굶어 죽겠는데? 자, 그렇다면 이 병력으로의 싸움이 마지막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리버 하나 잡혔고. 네. 인구수 이십이 차이. 아, 지금 탱크 하나가 너무 소중한데. 어? 자, 과연 뚫어. 탱크, 탱크 전멸. 토스도 자원이 엄청 빡빡하고 지지.
아닌가 비용 패스팅.
형님, 스타 개 못하시네요.
어. <laughs>
눈물이 흐르실 것 같습니다. 꼭 해주십시오.
어, 정민이 자존심.
아.
예, 쉬, 쉬세요 형님.
고생했어.
예, 감사합니다.
아.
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추억 떠오르게 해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gasps> 아이고, 아이고, 뉴클리어 이이공님 감사합니다.
오늘 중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뉴클리어 선수라고요? 아, 진짜? 아, 저는 그냥 아이디만 그런 줄 알았어요. 정말 찐? 아, 왜냐면 님이 <laughs> 호스팅 해주셨어. 야, 왜냐면아, 나도 이제 방종할 건데 여기로 호스팅을. 아우, 뉴클리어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이게 웬일이야. 오늘 우리 방 왜 이러는 거야. 제 예상보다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니까 저희 방이 원래 이런 방은 아닌데 다시 한번 유튜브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